عندي زوج و جوج كلاب. 제가 방금 뭐라고 했을까요?
모로코에 온 지 칠 개월 만에 드디어 아랍어를 배우기 시작했다. 내 아랍어 선생님은 내 영어가 부족해서 영어를 더 보충하기 위해 영어학원을 갔는데 거기서 영어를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아랍어를 무료로 가르쳐주겠다고 해서 아랍어를 배우기 시작했다.
So this is in the middle of the word. If it's in
선생님은 스물여섯 살인데 아랍어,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스페인어, 터키어, 일본어까지 칠 개 국어를 할 줄 아는 언어에 굉장히 능통한 선생님이다. 아랍어가 어려운 이유는 글자가 첫 번째에 쓰이느냐, 중간에 쓰이느냐, 마지막에 쓰이느냐에 따라 글자의 모양이 바뀐다. 그리고 한국에는 없는 발음 때문에 발음 연습하다가 사레가
아,
You use just your throat.
걸리기도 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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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h, yes, yes. Ah, yes, exactly like that.
How do we pronounce this?
아랍어를 읽으라고 할 때는 한숨부터 나온다.
카,
Good.
Eh, eh, yeah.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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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
So cake.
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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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칵.
Excellent, yeah. Cake, cake.
이거는 모로코 다리자로 쿠키라는 뜻이다. 보기에는 꼬부랑 글씨 같지만 규칙을 알게 되면 제법 읽고 쓰는 게 가능해진다. 집에 돌아와서 열심히 복습했다. 아랍어 제법 재밌다.